안녕하세요. 삼성하우징입니다. 걱정 마세요. 아무리 허투루 지은 집이라도 이런 참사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허투루 지어진다면 이런 크랙은 흔하게 발생합니다. 단순 마감재가 아닌 건물 골조에 크랙이 발생했다면 구조물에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럼 크랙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하중의 집중. 좀 더 쉬운 설명을 위해 ALC로 쌓은 벽을 그려보았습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수직 하중은 중력에 의해 그 밑에 블록으로 전해지며 영상의 파란 화살표와 같이 결국에는 기초 콘크리트로 전달되어집니다. 하지만 창문과 같은 개구부를 만난다면 하중은 분산되질 못하고 한 곳에 모이게 되며 이렇게 집중된 하중이 블록에 작용하여 결국에는 크랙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필연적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하인방 작업이라는 것을 합니다. 보통 창문이 1200에 설치되는 것을 감안하여 높이 1000 정도의 하인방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하인방 작업의 가장 큰 목적은 개구부 때문에 발생하는 하중의 집중을 분산시키기 위해서이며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작업합니다. 우선 외벽 블록의 너비 한가운데, 그러니까 외벽 블록이 너비가 350이므로 175 되는 지점에 폭 50에서 60mm, 길이 50mm 정도의 홈을 파줍니다. 그리고 그 홈 안에 16mm 철근을 길이에 맞게 자른 후 넣어주며 그 위에 콘크리트를 넣고 블록의 윗면과 맞도록 깨끗하게 미장하여 주면 작업이 끝이 납니다. 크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지만 반드시 해줘야 하는 작업입니다. 창문의 높이가 1200이라는 가정하에 높이는 1000 정도에 길이는 개구부 끝선에서 1000씩 더 길게 빼주면 됩니다. 두 번째, 잘못된 조적.
조적 기능공은 오차 없는 조적을 할 줄 알아야 하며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도구 두 가지, 바로 고무망치와 수평대입니다. 정밀한 조적은 곧 튼튼한 구조물로 연결되어지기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적이 영상과 같이 잘못되어져 블록 서로 간에 높낮이 차이가 나게 된다면, 그래서 저런 공백이 발생하게 된다면 크랙 또한 당연히 발생하게 되는 것이며 이 크랙은 구조물의 안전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크랙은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니며 하자보수는 그저 보기 싫은 크랙을 메우는 것에 불과하게 됩니다. 크랙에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흔하게 크랙을 발생시키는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바라며 제가 아는 지식 안에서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